안녕하세요. 엉클베리하우스의 엉클 양재영입니다. 엉클베리하우스는 2005년도부터 블루베리를 재배해온 블루베리 1세대입니다. 블루베리의 친환경 재배와 블루베리의 순수식품 만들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올해도 블루베리 수확 시즌을 맞이하여 블루베리 홍보차 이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기대한 것보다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21일부터 31일까지 10일 동안 이벤트를 진행하였는데 총 164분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참여해주신 분들의 명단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
두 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총 164분. 네, 이 명단은 채널에 카카오 채널에 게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명단을 전부 잘라서 여기 추첨함에 넣고 추첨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164분의 이름을 다 이 안에 집어넣습니다. 이제 이거를 섞어서 자, 이 중에 무작위로 제가 보지 않고 뽑겠습니다. 하나 뽑아서 봉정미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당첨입니다. 한번 또 한 번 안 보고 섞어서 한번 전희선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또 한 번 유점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또 한 번 더. 어떻게 걸리는. 자, 김영숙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한 분, 마지막 한 분. 민지혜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분들은, 이렇게 채널에서 개인적으로 연락을 드려서 블루베리 1kg씩 맛있는 걸로 성의껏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가 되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5분밖에 드리지 못해 너무 아쉽습니다. 다음 기회에 또 제가 이벤트를 계속 진행을 할 거니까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고요. 저희 엉클베리하우스는 친환경 농업을 중시하고 순수식품 가공을 전문으로 하는 대한민국의 농기업입니다. 도심 속에서 전쟁과 같은 하루를 보내시는 여러분들에게 친환경 농산물과 순수식품으로 자연의 풍요로움과 휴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